반갑습니다, 여러분. 수국황후입니다. 저는 강원도 점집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2022년도에 어떤 띠를 한번 볼까라고 하다가 이렇게 문득 기도를 하는데 용띠분들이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용띠분들을 한번 봐야 되겠다. 제가 뭐 용띠분들을 많이 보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이 용띠분들 의외로 이 신도분들도 좀 꽤 있습니다. 그래서 용띠분들도 한번 이렇게 이제 훑어보자라고 하는데 딱 보니까 삼재가 들어가 있더라고. 기분 안 좋게. <laughs> 사람들이 삼재 삼재 하면 저 같은 경우도 무당이지만 저 같은 경우도 삼재가 딱 오면 덜커덕하고 벌써 걱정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삼재가 딱 오지 않았어도 내년이 삼재인데, 들어온 삼재인데, 이때서부터 막 돈서부터 시작해갖고 인간관계 뭐 또 어떤 일이 생길까 뭐 아주 그냥 골머리가 아픕니다. 근데 요즘은 참 편리하잖아요. 그쵸? 요즘은 그래도 유튜브에 각종 이렇게 업종에 이렇게 무속인 분들 또 이런 분들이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시잖아. 삼재는 어떻겠다, 뭐 어떻겠다. 물론 다 맞아 떨어지진 않아. 왜? 내 생년월일과 내가 가지고 있는 성과 또 모든 것을 봤을 때 또 조상의 운, 이 삼합이 다 맞았을 때는 정말 잘 들어맞는 분이 있고, 또 나랑은 전혀 안 맞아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삼재는 정말 우리가 3년에 한 번은 거치고 가는 큰 관문이다 라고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3년에 이제 판결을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정말 내가 잘했으면 상을 받을 것이고 못했으면 벌을 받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것이 보면은 어떻게 복삼재다 악삼재다 막 이런 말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사실적으로 복이든 악이든 중요한 거는 삼재라는 거죠. 좋은 일이 있으면 안 좋은 일도 겹쳐서 들어온단 말이죠. 그래서 모든 것을 다 복삼재라고 할 수만은 없어요. 그런데 이 전반적으로 보니까 이 용띠분들이 집이 보였어. 화경으로. 저는 이렇게 화경도 이렇게 보는데 화경을 딱 봤을 땐 건물이 보이고 집이 보여서 아, 이분들은 정말 맘먹고 요 3년 안에, 물론 뭐 덜커덕 내년에 집 산다 이건 아니에요. 3년 안에 이 삼재가 껴있는 이 안에 집을 구매할 수도 있고 또 건물을 살 수도 있고 또 뭐 이제 각종으로다가 따졌을 때 좋은 것들이 좀 많이 보이기는 했어요. 그런데 이것을 크게 아 좋다, 집 사서 좋다 이렇게만은 얘기를 할 수는 없습니다. 왜? 그 이유는 이따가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조용히 지나가면 좋겠죠. 그렇죠? 삼재가 조용히 지나가면 좋겠지만 사람 일이라는 게 조용히 지나갈 수만은 없어요. 내가 용띠여서 나는 조용히 지나가는데 집안에 다른 삼재가 껴있는 분들이 있으면 또 그것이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잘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이 유튜브에서 아 좋다 좋다 해서 아 정말 아 좋을 거야 라고 생각하고 그냥 진짜 방심하시면 큰일 나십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직감이 있잖아요. 그쵸? 용띠분들 직감력 좋잖아요. 남자분들 여자분들 다 직감력 좋습니다. 그래서 내 직감에 따라서 좀 움직이시길 바랍니다. 건강, 재물, 사고수 뭐 전반적으로 대략적으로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내년 용띠분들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집 사는 운은 100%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아 내가 집을 과연 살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덜커덕하고 어떻게 좋은 집은 아니어도 뭔가가 문서로다가 잡는 일이 생겨요. 그래서 갑자기 상속을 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뭐 정말 아, 뭐 크게 생각은 안 했는데 갑자기 여기에서 다른 데로 옮겨서 정말 집을 구매할 수도 있고 뭐 이런 것은 실질적으로 가봐야지 알겠죠. 그렇죠? 그러나 그런 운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거의 100%예요. 그래서 이거는 아마 전 무속인 분들이 다 이 삼재 때 아마 복삼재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다만 집안에 우리가 성주신이 있어요. 그렇죠? 성주가 성주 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고, 그래서 이 성주 운을 받아줘야지만 집을 사도 탈이 나지 않는다고 하니 결국 좋다라고만 볼 수는 없어요. 삼재가 아니면 굳이 성주 운을 안 받아도 되는데 집안에 안 좋은 일을 겪고 넘어가야 되는 분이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분들을 그냥 방치를 하면 큰일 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들을 꼭 성주운을 받아주셔야 됩니다. 왜냐, 삼재 때는요, 무언가를 사들이는 것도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되고 파는 것도 조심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성주 운을 받을 때 정말로 집을 사야 되는 분이 어떤 분인지 그 분이 생년월일로 그분의 그 사주로 주민등록으로 물건을 구매해야지만 집안에 큰 탈이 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큰 탈이라고 하면 여러 가지 탈이 있죠. 그쵸? 뭐 말로는 설명을 드릴 수는 없지만 정말로 각종의 탈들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 조심해야 되고요. 그리고 삼재 때는 화장실을 고치시면 안 돼요. 그런데 이걸 모르고 화장실을 덜커덕하고 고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꼭 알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일단 집안에 몸이 아픈 분이 있잖아요. 그러면 집을 안 사시는 게 좋습니다. 집이나 자동차나 구매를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삼재 때는 자동차 구매도 솔직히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옛날에 보면 번쩍이는 물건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집안에 이렇게 번쩍이는 게 들어와서 또 특히나 집도 집이지만 자동차 같은 경우는 사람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자동차가 들어옴으로써 사람이 나갈 수가 있어. 그러면 이게 무슨 얘기냐? 집안에 초상이 날 수도 있고요. 또 부부의 어떤 운에서는 이혼수가 들어갈 수도 있고, 또 자식이 아플 수도 있고, 각종의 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번쩍이는 자동차나 이런 것은 꼭 상담을 하셔서, 물론 내 사주에 번쩍이는 물건이 들어와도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 이런 분들은 뭐 구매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아, 나는 아, 상관없어 라고 생각하시고 덜커덕 구매하셨다가 나중에 진짜 막 큰 탈 나셔가지고 후회하지 마시고 꼭 이런 건 상담 받으세요. 건강운은 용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하악이라고 해서 여자분들 특히 하체, 자궁 근종이라던가 우리 뭐 건강검진 많이 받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 할머니가 지금 또 이야기하셔. 대장 쪽, 뭐 대장 쪽도 굉장히 잘 관리하셔야 되고, 관리가 아니라 조심하셔야 돼. 그래서 용종이라고 그러잖아요. 작은 혹 같은 거, 물혹 같은 거, 요런 거 띄실 일 있고, 그 다음에 또 요런 것을 그냥 무심코 지나가셨다가 나중에 크게 암으로다가 전이가 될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용띠분들, 여성분들 유방 쪽, 유방암 조심하시고, 자궁 근종, 자궁 물혹 있어도 요거 꼭 관리하셔갖고 띄어내시는 게 좋습니다. 할머니가 자꾸 용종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일단은 집 터나 가게 터에 새로 물건을 들이실 때 가장 조심해야 되는 게 남이 쓰던 물건, 중고 물건 뭐 이런 거 아무리 저렴하더라도 웬만하면 들이시지 마시고 새 물건으로다가 해서 들이시고, 또 삼재 때는 새 물건 들이실 때 동토 나지 않게 꼭 뭐 동토 부족은 얼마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라도 꼭 구매하셔서 꼭 물건에 붙이시고, 특히나 바퀴 달린 거 집안에 삼재 때 바퀴 달린 거는 이렇게 들어오지 않는 게 좋아요. 자, 그러면 자, 바퀴 달린 게 꼭 자동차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니야. 오토바이도 마찬가지고 자전거도 마찬가지고, 하물며 우리가 이제 굴러다니는 거 있잖아. 이런 것들, 막 이런 것들 다 조심하셔야 돼. 그래서 의자에도 막 바퀴 달린 거 있는 그런 의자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웬만하면은 들이실 때 조심하시고 날짜 잘 보시고, 그리고 집 출입, 가게 출입을 하실 때 이 상가집 갔다 오셔가지고 바로 들어가지 마시고요. 다른 곳에 좀 들르셔가지고 상문이 집안으로다가 가게로 다 들지 않게 좀 조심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특히 장독대, 옛날 집에 사시는 분들 장독대 막 옮기신다고 괜히 막 하시다가 큰일 나십니다. 그리고 이 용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집안으로다가 해서 업신이라고 해서 업이 들어오기도 해요. 그래서 특히나 물건 같은 거, 이런 거 들이실 때 뭐 이렇게 벌레 같은 거, 하물며 벌레 뭐 어떤 벌레인지 아죠? 옛날 집 같은 경우에 솔직히 뭐 뱀도 있고 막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절대 죽이시면 안 됩니다. 절대적으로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요런 각종의 탈들 뭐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은 내 생년월일에 맞춰서 이렇게 들어오는 운이 어떤지 아니면 안 좋은 건 어떻게 피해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도 좀 잘 알으셔가지고 미리미리 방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금전운은 필요한 것이 있다라고 한다면 가질 수가 있다. 소원 성취가 쉽게 이루어질 수 있다. 나를 도와주는 귀인이 항상 주변에 있다. 그러니까 금전의 운은 굉장히 좋은 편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취업을 꿈꾸고 계시는 분들, 취업의 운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곳을 100%는 아니어도 그보다 상중하를 따졌을 때 하까지는 가지 않으니까 도전해보시고 좋은 곳으로 취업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승진의 운도 뭔가 내가 상사의 운이라던가 아니면은 주변에서 도운다던가 어떠한 이런 극찬이라고 그러죠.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플러스가 돼서 승진의 운도 굉장히 좋게 보입니다. 자, 삼재를 풀어야 할까요? 저도 이런 질문 굉장히 많이 받아요. 삼재 풀어야 돼요, 선생님? 아, 그런데 사실 돈을 들이는 건 그분들인데, 아, 삼재 꼭 풀으셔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용띠분들은 할머니가 그래요. 특히 집 사고 싶은 분들, 문서운 확실히 들어가신 분들은 꼭 삼재 풀으시고 이 집을 사셔야지 큰 탈이 나지 않습니다. 일단은 사람의 운은 좋게 들어와 있으나 뭔가 가장 조심해야 되는 게 내가 믿었던 사람한테 뒤통수라고 그러죠. 배신이라고 그러죠. 좀 이런 것들이 조금 보였어요. 그래서 굉장히 뭔가 내가 믿었던 사람한테 상처를 받거나 아니면은 뭔가 믿었던 사람한테 내가 돈을 빌려줬는데 갑자기 그 사람이 마음이 변해서 변심해서 돈을 갚지를 않아서 뭐 이것이 관재로다가 이어갈 수 있는 분들도 몇 가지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사전에 꼭 이걸로 삼재를 풀어야지만 막는다라는 것은 없어요. 그러나 삼재라는 것은 기본 행사예요. 기본 행사고 우리 무당들한테는 솔직히 삼재풀이는 그냥 해마다 연마다 그냥 여러분들 그냥 기본 풀어주는 그런 행사로 생각할 만큼 너무 쉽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사실상 그렇지는 않아요. 삼재를 꼭 풀으셔야 될 분들은 풀으셔야 되지만 굳이 풀지 않아도 되는 분들이 잘못 풀게 되면 오히려 해를 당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정말 잘 알아보시고 풀으셔야 돼요. 그냥 덜커덕하고 풀으셨다가는 오히려 좋은 일이 아니라 안 좋은 일이 막아껴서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꼭 확인해 보시고 금전이 싸다고 해서 거기가 좋은 것도 아니고 금전이 비싸서 잘 풀어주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들하고 맞는 무당을 찾으시고요. 그리고 이 삼재 같은 경우에는 사실 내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기본 행사고 기본 풀이잖아요. 삼재 못 푸는 무당은 없을 거예요. 뭐 방식은 다 거기서 거기고 다 비슷비슷합니다. 그러나 정말 내 가족같이 생각하고 내 마음으로 생각을 해서 풀어야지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여러 명 그냥 노는 데다 상 그냥 덕지덕지 놓고 거다가 뭐 과일 놓고 뭐 놓고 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푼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특히나 내 가족 중에 삼재가 3명이 겹친다 하시면은 이것은 그냥 삼재 간단한 치성이 아니라 정말 굿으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잘 알아보시고 괜히 나 여기서 절에서 삼재 풀었는데 왜 또 풀어야 돼요 하고 물어보지 마시고 한 번에 하실 때 정말 정확하게 하시고요. 한 번 제대로 풀으시면은요 매년 매해마다 풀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도 잘 알아보시고 진행을 하시길 바랍니다. 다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수국황후는 삼재는 복삼재, 악삼재를 떠나서 과연 나의 운이 어떻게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그 삼재는 복삼재가 될 수 있고 악삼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정말 다양한 이 무당들이 이야기하는 거 잘 들으실 수는 있으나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자신과 맞는 무당은 딱 한 명밖에 없어. 우리가 그렇잖아. Yes 아니면 no. 그쵸? 갈 거냐 말 거냐, 할 거냐 말 거냐. 그것처럼 정말 막 다양하게 막 보시는 것도 좋지만 정말 자신과 잘 맞는 무당이 있다면 꼭 삼재 풀으시고 용띠분들 힘내시고 건강하시고 재물 대성하십시오. 감사합니다.